어느새 일 년의 절반이 지나고 방학이 찾아왔습니다. 다들 알찬 방학을 보내고 계신가요? 방학 중 영어 성적을 취득하기 위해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공인영어 성적은 각종 자격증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 기업 지원 시 요건이 되기 때문에 해마다 많은 사람이 응시하는데요. 각 시험마다 평가 영역과 시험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적합한 시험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공인영어 시험 중 쓰임이 많은 TOEIC과 TOEFL, TEPS, OPIc에 대해서 비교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TOEIC입니다. TOEIC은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공인영어 시험이며 국내 취업을 위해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험은 미국 이티에스에서 출제하며 독해와 청해 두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TOEIC은 시험지에 인쇄된 텍스트를 읽거나 음원을 듣고 문제를 푸는 전형적인 지필고사 형태입니다. 객관식 이백 문항의 시험 시간은 두 시간이며 응시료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시험은 한 달에 약 이 회 정도 배정되며 성적 발표까지 이 주에서 삼 주가량 소요됩니다. 두 번째로 TOEFL은 TOEIC과 같이 미국 이티에스에서 주최하는 시험입니다. 국내에서보다 해외 대학교, 대학원 입학 등에 많이 활용되는 시험인 만큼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청해, 독해, 쓰기, 말하기의 네 가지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며 컴퓨터를 통해 평가하는 아이비티 방식을 사용합니다. 시험 시간은 시험 문항에 따라 상이하며 화면의 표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응시료는 이백이십 달러로 한 달에 약 육 회의 시험이 있으며 결과 발표까지는 약 육 일이 소요됩니다. 세 번째로 TEPS는 일상 영어뿐만 아니라 학술 연구 등에 사용되는 영어도 포함하여 평가하는 시험으로 국내 대학원이나 편입시험 용도로 많이 활용됩니다. 청해, 독해, 어휘, 문법으로 구분되며 총 백삼십오 문항입니다. TOEIC과 마찬가지로 지필고사 형태이며 시험 시간은 한 시간 사십오 분입니다. 응시료는 사만 이천 원으로 TOEIC과 토플보다는 저렴한 편이며 한 달에 두 번의 시험이 열립니다. 성적은 응시일로부터 약 십 일 뒤에 발표됩니다. 마지막으로 OPIc입니다. OPIc은 실제 생활에서 해당 언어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주 목적이기에 회화를 중심으로 네 가지의 평가 영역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난이도에 따라 열두 문항 혹은 열다섯 문항이 출제되며 시험은 TOEFL과 같은 아이비티 형태입니다. 시험 시간은 사십 분으로 비교적 짧은 편에 속하며 응시료는 칠만 팔천백 원입니다. OPIc은 시험 장소에 따라 거의 모든 날에 시험이 진행되며 약 칠 일 이후에 성적이 발표되기 때문에 일정 잡기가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 응시일로부터 이십오 일 이후에 재응시가 가능하다는 제약을 두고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각 시험의 특징들을 확인해 보셨나요? 우리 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 이러닝 탭에 들어가면 해커스 외국어 강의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강의를 제공하니 온라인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본인에게 유리한 시험을 선택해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WBC 아나운서 양유진입니다.